세아가, 너 다음 주 화요일이 무슨 날인 줄 아니?
다음 주 화요일이요? 아니요, 그날이 무슨 날이지? 어머님 생신도 아니고. 죄송해요. 잘 모르겠어요.
아니다. 모를 수도 있지. 다음 주가 우리 집 제삿날이야. 나한테는 시아버지, 그러니까 세아가 너한테는 시할아버지겠지. 아무튼 화요일에 제사 준비해야 하니까 그날 회사를 쉬던지 반차를 내고 일찍 건너오거라.
네? 올해는 제사를 지내시게요? 저 시집 오고 삼 년 동안 한 번도 제사 안 지냈었는데. 그런 거 전부 다 없앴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나도 안 하려고 했는데 계속 마음에 걸리고 찜찜하더라고. 몇 달 전에는 돌아가신 우리 시어머니까지 꿈에 나와서 제사밥 못 얻어먹었다고 억울하다고 하시더라. 이러다가 괜히 조상님들이 노해서 집안에 안 좋은 일 생길 것 같으니까 올해부터는 제사랑 설날 추석 명절도 다시 옛날처럼 하려고.
아, 그래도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면.
갑자기라니? 일주일 전에 이야기해주면 됐지. 올해부터는 제사도 다시 지낼 거니까 우리 집안 제사 날짜 전부 잘 외워둬라. 그래도 옛날처럼 삼 대 오 대 제사까지 지내는 건 그렇고 당장은 너네 할머니 할아버지 두 번만 지내자.
그래도 월차 내고 가는 건 좀.
오라면 오는 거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시집 왔으면 당연하게 해야 하는 일이었는데 그동안 쉬었으면 된 거지. 참말 말고 화요일에 준비해서 넘어와라. 너희 시아버지도 참 좋아하시겠다.
남편과 삼 년 전에 결혼했고 작년까진 제사나 명절을 지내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저희 시댁에서도 일 년에 몇 번씩 제사 지내고 명절에도 차례 지내고 다 하셨다는데 남편의 할머니, 할아버지가 모두 돌아가시고 난 뒤에는 시어머니께서 본인이 상 차리기 힘들다는 이유로 전부 없애버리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남편이랑 결혼했을 때 제사가 없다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고 남들 고생해서 시댁 찾아가고 친척들이랑 싸우는 명절에도 저희는 각자 알아서 가족여행 다니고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으니 참 좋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어머님께서 무슨 변덕이신지 올해부터 집안 제사를 부활시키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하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었지만 어머님이 무조건 밀어붙이시니 제 입장에서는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여보, 화요일에 휴가 냈어?
어, 억지로 휴가 받았지. 부장님이 얼마나 눈치를 주시던지.
잘했어. 우리 엄마 아빠도 정말 좋아하실 거야.
그런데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
뭐가?
나 시집 오기도 한참 전에 어머님께서 제사 같은 거 다 없앴잖아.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하시면서.
아니, 그건 그렇긴 한데.
근데 왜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올해부터는 제사 지낸다고 저러시는 거야? 게다가 음식 같은 거 요즘에는 다 만들어진 거 사다가 상에 올려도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만든다고 전 알리냐고. 화요일 자정에 제사 지낸다고 하는데 그럼 그거 끝나고 상 치우면 나는 언제 집에 와서 쉬어? 수요일에 출근해야 할 거 아니야?
여보, 그래도 우리 부모님이 다 생각이 있으셔서 그런 거야. 그날 작은 아버지네도 오실 텐데 친척들 앞에서 당신이 제대로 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그래야 우리 부모님도 어깨가 으쓱해지고 자기도 집안에서 인정받는 사람이 되는 거야.
아니, 나는 별로 인정받고 싶지 않은데? 왜 갑자기 없던 제사가 생기는 거고 올해부터는 명절에 차례상도 차리겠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 원래는 그냥 간단하게 가족끼리 맛있는 음식 해먹고 넘어갔었다며?
그래, 그렇긴 한데 우리 아빠가 계속 마음에 걸려 하셨거든. 엄마 혼자서 힘들까봐 없애는데 동의하긴 했는데 돌아가신 조상님 뵐 면목도 없고 어쨌든 우리 아빠한테는 부모님 제사인데 괜히 잘못 모셨다가 마음에 한이라도 남으면 어떡해? 미리미리 기본은 해두는 게 서로 좋지.
백 번 양보해서 제사를 지내야 한다고 해도 나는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사람들인데 그걸 왜 나보고 와서 준비하라는 건지 이해 못하겠어.
어? 당신 말하는 투가 좀 그렇다? 결혼했으면 당신도 이 집안 사람이지. 남처럼 이야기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평소에 나도 아까워서 잘 쓰지도 않는 월차를 쓰고 시댁에서 제사 음식 준비해야 하는데 그런 내 마음은 누가 보상해줄 수 있냐고.
에이, 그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답이 없지. 집에 다른 친척들도 오니까 당신이 중심을 잡고 일을 해나가야 하는 거야. 원래 장남 장손의 맏며느리는 이 정도 일은 할 수 있어야지.
아, 진짜 싫다. 이번 제사 때 당신네 식구들 몇 분이나 오시는데?
글쎄, 그건 나도 잘 모르겠는데? 막내 고모는 잘 몰라도 작은 아빠네 식구들은 전부 오시겠지. 한 열댓 명 되려나?
그렇게나 많이?
근데 어차피 엄마도 같이 도와주실 거니까 그렇게까지 힘들진 않을 거야. 일단 한번 해보고 이야기해. 당신이 정 힘들면 그때 새로운 방법을 찾아보자. 어차피 월차도 하루 냈다면서? 기왕 하는 거 기분 좋게 하면 좋지.
그래, 알겠어. 근데 자기는 언제 올 건데? 자기도 최소한 반차라도 내고 일찍 와서 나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나는 회사가 좀 바빠서 퇴근하는 대로 바로 뛰어갈게.
그렇게 저는 제삿날에 맞춰 월차를 내고 시댁으로 일찍 출발했어요. 음식 재료는 이미 어머님이 준비해 놓으셨고 저한테 몇 가지를 시켜놓고는 장을 더 봐야 한다면서 외출하고 돌아오지 않으시더라고요. 혼자서 전부치고 각종 나물에 다른 식구들 좋아하는 잔치 음식까지 혼자서 하다 보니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며느리야, 저는 얼마나 부쳤니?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내봐라.
이 정도요.
어휴, 너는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아직 그거밖에 못했어? 동그랑땡은 그 정도면 됐고 동태전이랑 산적이나 조금 더 만들어라.
네.
나물이랑 탕은 다 준비해놨니?
아직이요.
아직도? 그럼 내가 이야기했던 약밥이랑 갈비찜은?
그것도 아직이요.
뭐야? 그럼 몇 시간 동안 전만 부치고 있었던 거야? 내가 하는 방법이랑 재료까지 다 준비해주고 나왔는데 아직도 못하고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어머님, 저도 힘들어요. 순서대로 하나씩 하는 중인데 이대로 저 혼자 하다 가는 시간이 부족할지도 모르겠네요.
아이고, 얘도 참 진짜 손이 이렇게 느려서야?
근데 어머님은 언제 들어오세요?
나는 바쁜 일이 있다니까 저녁 때나 돼야 집에 들어갈 것 같아.
그럼 아가씨는요? 아가씨라도 일찍 들어와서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걔는 오늘 회사가 바쁘다고 해서 야근하고 늦게 들어올 거다. 일단 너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있어라. 내가 최대한 빨리 일 마무리하고 들어가서 도와줄 테니까.
아니, 이 집안 제사라고 하는데? 왜 이 집안 사람들은 하나도 없고 저 혼자 이러고 있는데요? 누구라도 와서 같이 도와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어머, 얘 좀 봐. 결혼하고 몇 년 동안 편하게 쉬게 해줬으면 됐지. 원래 그 일은 너가 며느리로서 알아서 해야 하는 일이야. 그동안 편의를 봐줬으면 고마워하지는 못할 망정.
제가 알아서 해야 한다고요? 왜요?
원래 며느리들은 다 그렇게 하는 거야. 나도 그랬었고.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는 제사 숫자도 많이 줄였고 너가 일하기 편하게 음식 가짓수도 다 줄여놨잖니.
어머님도 힘들어서 하기 싫다고 저 시집오기 한참 전부터 안 하던 일인데 그걸 왜 저한테 다시 하라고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얘가 말꼬리 잡는 것 좀 봐. 하라면 하지 무슨 말이 많아? 대기업 다니는 내 아들이랑 결혼했으면 이 정도는 너가 희생할 줄 알아야지. 너가 그렇게나 결혼해달라고 따라다녔다면서? 아쉬울 때는 바짓가랑이 붙들고 매달렸으면서 이제 와서는 이런 일은 못하겠다는 거야?
네? 제가 바짓가랑이를 붙들었다고요? 제가 남편을 따라다녀요?
그래, 솔직히 나는 처음부터 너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거든. 키도 너무 작은 것 같고 그냥 내 아들이 좋다고 하니까 안 말린 거야.
아, 그랬구나. 남편이 그렇게 말하고 다녔나 보네요? 어머님, 저 더는 못하겠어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저 제사고 나발이고 간에 더는 못하겠다고요. 어머님이 하시던 신우가 하던 누가 하던 이 집안 식구들 제사니까 알아서 하세요.
얘, 너 어디가?
그렇게 저는 몇 시간 동안 혼자서 전만 붙이다가 모든 걸 다 집어던지고 시댁을 빠져나왔어요. 전화기는 시어머니의 전화로 불이 날 정도였지만 전부 받지 않았습니다. 며느리한테만 일 시켜놓고 이 집안 식구들은 어디에서 뭘 하는지 코빼기도 보이질 않더라고요. 특히 결혼 전에 남편이 제게 싹싹 빌고 무릎까지 꿇다시피 해서 결혼 승낙을 해준 건데 어머님은 완전 반대로 알고 계셨습니다. 그게 꼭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그렇게 알고 계시니 저를 이 정도로 업신 여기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자기야, 내가 부탁했잖아. 이번에는 엄마도 그렇고 아빠까지 진짜 화 많이 나셨어.
근데 어쩌라고?
뭔 근데는 근데야? 자기가 가서 풀어드려야지. 진짜 언제까지 그렇게 어리광 부릴 거야?
어리광? 말 한 번 잘했네. 내가 너보다 여섯 살 어리지? 애초에 나한테 결혼해달라고 징징댄 게 누군데? 누가 누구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매달렸는데?
갑자기 그 이야기는 왜 꺼내? 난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는 거잖아. 자기가 그렇게 다 집어던지고 나오는 바람에 밖에서 일 보던 엄마가 황급히 들어가서 음식 준비하는 중이라더라. 이게 무슨 민폐야?
민폐? 당신 말 한 번 잘했네. 애초에 결혼해달라고 징징거릴 때 너가 나한테 무슨 소리 했어? 당신네 집은 제사도 없고 명절도 각자 따로 보낸다고 했잖아. 근데 왜 결혼하고 삼 년도 안 지났는데 말이 바뀌는 거야? 사실 제사 지내러 오라고 했을 때 뒤집어 엎고 싶었는데 당신 봐서 한 번 참은 거야. 근데 왜 나 혼자 독박 쓰고 있어야 하는데?
자기야, 일단 진정 좀 해봐.
내가 진정하게 생겼어? 이거 완전 사기 결혼이야. 어머님이 아까 나한테 뭐라 하신 줄 알아? 당신이 대기업 다니니까 나한테 주기 아까웠대.
일단 우리 침착하게 이야기 좀 해보자. 그렇게 자꾸 화만 내지 말고.
내가 지금 화가 안 나게 생겼어? 당신이 평소에 시부모님한테 내 이야기를 어떻게 해놨길래 자기 아들이 아깝다는 말씀이 자연스럽게 나오시냐고.
나 방금 퇴근해서 가는 중이야. 일단 나랑 같이 다시 가서 사과드리고 오늘 일 마무리하자.
됐고, 난 우리 엄마 집에 갈 거야.
뭐?
너랑 결혼 생활 못하겠어. 명절이고 제사고 나발이고 모르겠고 신혼집이나 정리하면 다 끝나겠네.
여보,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이렇게 끝내는 게 어디 있어?
우리 엄마가 당신네 부모 인상이 별로 안 좋다고 다시 생각해보라고 했을 때 그때 말을 들었어야 했어. 오늘 하루 종일 혼자서 허리도 못 펴고 전부치고 있었는데 정신이 번쩍 들더라. 옛날에 우리 엄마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나한테는 꼭 제사 안 지내는 집으로 시집가라고 하셨는데 내가 너랑 결혼하겠다고 맘먹은 가장 큰 이유가 제사 때문이었어.
아니, 일단 내가 엄마랑 다시 이야기를 해볼게. 이번까지만 하고 다음부터 없애던지 하자.
웃기지 마. 원래 하지도 않던 일을 며느리 들어왔다고 억지로 만들어서 시키는데 내가 너네 집에 뭘 바라냐? 결혼할 때 해준 것도 없으면 솔직히 제사 지내자는 소리는 염치 없어서라도 나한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야?
아니, 사실은 사실이지. 당신도 돈 없고 당신네 부모도 돈이 없어서 신혼집을 우리 엄마 아빠가 해줬는데. 그럼 너가 우리 집 제사를 지내지는 못할 망정 염치 없게 나보고 너네 집 제사를 지내라고?
꼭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
그래, 돈이 전부는 아니지. 근데 돈도 없는데 염치도 없는 사람들이 문제라는 거야. 아무튼 난 당신 얼굴 보기 싫어서 당분간 엄마 집에서 지낼 거니까 하루빨리 짐 싸서 정리하고 나가. 그 집은 다시 팔아버리던지 전세를 놓던지 할 거니까.
별일 아닌 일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별일이건 별일 아니건 난 고마운 줄 모르고 염치 없는 인간들은 질색이야.
여보, 진짜 이러지 마.
그렇게 저는 현재 남편과 별거 중이고 이혼 협의를 진행하고 있어요. 사실 애초에 남편은 가져온 것도 거의 없어서 협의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 사이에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적금 통장이나 반반 나눠 가지면 다 끝날 것 같네요. 우리 쪽 변호사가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해도 남편이 자꾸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도망 다니는데 언제까지 시간 끈다고 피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중이에요. 저희 결혼할 때 시댁에서는 자기들 돈 없다고 아무것도 안 해주셨으면서 며느리 부려먹을 생각은 가장 먼저 하시네요. 그렇게 조상님들 제사밥이 차려주고 싶었으면 그 집안 식구들끼리 직접 하시길 바래요. 하나도 연관 없는 며느리한테 전부 해달라고 시키지 마시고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